마가복음 3장 16절입니다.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베드로요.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12를 준비했다. 하나님 나라에서 세속을 향하여 파견할 하나님의 사자를 하나님 말씀인 주님이 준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인 주님이라고 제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라고 안 하고 있어요. 네, 이 말씀이라는 것하고 예수 그리스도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여러분, 나와 여러분은 이해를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따로 따로 있고 하나님 말씀 따로 있고 이렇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 내용에 대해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은 요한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과거 하나님은 하나님이 소명하시고 그 소명에 따라 하나님 말씀을 사람의 입에 주어 선포하게 하셨지만, 이제 예수님은 준비된 사도들과 같이 생활하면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말씀, 이것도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또 하면은 또 좀 그럴 것 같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 똑같은 말이에요. 왜 지금 이렇게 나오면 제자들이 당시에 예수님 말씀을 들었지만 그 예수님 말씀을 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었어요. 느끼게 하여, 보고 느끼게 하여 온몸으로 경험하게 했습니다. 생활의 말씀을 듣고 보고 느끼게 하여 온몸으로 하나님 말씀을 경험하게 하였습니다. 마치 하나님 말씀인 예수님이 하나님의 복음을 삶으로 증언하신 것 가치가 아니고, 여기서는 마치 하나님 말씀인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인 예수님이 하나님의 복음을 삶으로 증언하신 것 가치가 아니고 증언하신 것을 삶으로 증언하신 것을 예수님과 동행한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언하도록 준비하게 예수님의 복음을 증언하도록 교육하여 준비하신 것입니다. 교육하여 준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공생애를 통해 제자 12를 준비한 그것과 이것과 또 뭐 같죠? 십자가의 그 대속과 그 부활 사역이 그 중심 사역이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12은 그 제자로 하나님 말씀인 예수 곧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삶을 증언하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삶을 증언한 내용은 신약 성경에 나와 있죠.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한테 교육을 받아갖고 증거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증거했다. 이렇게 또만 고정하면, 여기 적어줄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증거했다. 그렇게 고정하면 안 돼요. 우리는 여기서 주의할 것은 예수님 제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다는 부분에서 제자들, 자, 여기서 조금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예수님 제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증언했다는 부분에서 제자들의 능력이 증언함이 아니라, 제자들의 능력이 증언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사용하심이 성경으로 기록되어 증언하고 있는 이것으로 이해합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신 것이에요. 자, 이렇게요. 이러므로 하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제자들의 믿음의 삶과 믿음 고백을 하나님은 성경에 기록하여 나와 여러분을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하고 있는 이유는 비록 바울이 성경을 기록하고 베드로가 성경을 기록하고 마가가 성경을 기록했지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지금 마가나 마태나 바울이나 이런 사람들의 어떤 그 지식 또 이런 사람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들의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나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에 사용했다는 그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조금 어렵죠, 이것은. 왜 어렵냐 그러면 여러분이 쉽게 자주 들어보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런 내용들은. 그런데 이게 맞아요. 이런 의미들로 우리가 성경을 알아듣지 않으면은 그 성경을 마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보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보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지천들어요. 진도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름을 더하셨다. 그 시몬에게 베드로를. 참고로 공관복음에는 게바란 이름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마태, 누가, 마가를 공관복음이라 그래요. 다만 복음서에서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에 속하지 않아요, 여러분.
1장 42절에서만 게바란 이름이 언급됩니다. 이 언급에서도 게바를 번역하면 베드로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4번, 갈라디아에서 5번이란 게바 이름이 언급되는데요. 여기 이 베드로란 이름은 히브리식 발음이고, 이 베드로란 이름은 히브리식 발음이에요. 그리고 게바란 이름은 아람식 발음이 아람어예요. 그리고 뜻은 반석이라고 똑같아요. 우리들의 말을 보면 베드로에게는 듣다라는 본 이름 시몬이 있습니다. 본 이름 시몬에 반석이라는 이름을 더해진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이게 듣는 돌? <laughs> 그렇게 생각되나요? 근데 이제 이것은 이제 조금 밑에 설명을 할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무 의미 없이 반석이란 별명을 지어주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별명을 의미를 찾아보는 것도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예수님의 12 제자를 세우는데 하나님이 작정하신 뜻을 따라 예수님께서 원하는 자를 세우셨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마가복음 3장 15절 이전까지를 지켜본 결과 예수님의 제자 12를 택한 것에 대해 증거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지금 이제 예수님의 제자 12명의 이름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의미들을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어떤 사람을 제자로 선택했는지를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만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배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아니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제자들만 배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관찰하면서 각자의 특징을 파악했다는 말이 됩니다. 하면서 각자의 특징을 파악했다는 말이 돼요. 물론 예수님께서는 직관으로 제자들의 특성을 알 수 있었지만 주님은 제자들을 가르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언행을 살펴 각자의 특성을 따라 잘 개발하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시몬에게 베드로란 별명을 지어준 그것은 베드로란 별명에 베드로의 특징이 묻어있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베드로란 별명에 베드로의 특징이, 별명은 그래야겠네. 베드로란 별명은 그 삶의 특성이 묻어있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특성은 무엇일까요? 특별하게 시몬의 언행에서는 반석이라는 의미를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언행에서는요. 언행, 뭐, 삶, 계시된 삶이라고 그랬네. 그죠? 계시된 삶에서는 다만 시몬이라는 이름의 어원이 듣다라는 개념에서 왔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시몬의 기본적인 특징은 주님의 가르침을 잘 들었던 사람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듣다라는 개념에서요. 만약 이와 같은 추측이 사실이라면 시몬은 들음을 시몬의 들음이라는 의미는 예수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반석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석. 자, 그리고 이 반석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반석의 의미는 기초라는 생각도 있을 수 있지만 돌이란 점에서 십계명의 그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유추를 종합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 곧 베드로의 종합적인 모습을 드러낸다고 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란 이름으로 하신 말씀, 이름으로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란 이름으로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란 종합적 의미를 완성하신 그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16절 제가 번역한 내용을 정리하면, 그리고 그는 이 열두를 준비했다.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고요. 그리고 그는 이름을 더하였다. 예수님입니다. 시몬에게 베드로를. 제자 열두를 준비했는데 그 제자 중 한 사람이 시몬 베드로입니다. 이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입니다. 나와 여러분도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하나님의 제자 교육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제자 훈련. 하나님 말씀을 일단 잘 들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는 하나님 뜻으로 이해해야 돼요. 잘 들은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많이 들어도 인간 지식으로 이해하면 아무리 많이 들어도 잘 들은 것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